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금일 축구 승무패 이십이 회차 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하기 앞서서 분석하는 사람들 예, 오픈했죠. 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까지만 예, 가입비, 예, 가입비 만 원만 받고 예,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예, 시월 일일까지입니다. 예, 이 기간이 지나면 네, 일단 이벤트 끝나고 예, 많은, 예, 많은 혜택 예, 없어지니까요. 예, 이 기간 내에 예, 꼭 오셔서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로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가입 문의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예, 제가 영상 하단에 예, 덕, 덕, 댓글로 예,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예, 거기 오셔서 예, 가입하시고 가입 인사하시고 예, 승인 요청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축구 승무패 이십이 회차 예, 분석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프 확률값을 토대로 경기를 선택했고요. 예, 축구 승무패 일 등 당첨을 재도전합니다. 예, 첫 번째 경기 첼시 대 브라이턴 경기입니다. 네, 이 경기 예, 그래프 확률값 네, 브라이턴의, 브라이턴의 예, 역배당 승리 나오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첼시, 첼시의 마이너스 일 점 핸디캡 승리죠. 그러니까 한 골차 승리 확률도 육십이 퍼센트 되기 때문에 예, 첼시 승, 네, 첼시 승과 햄무냐 아니면 브라이턴의 역배냐 이렇게 보여지는 경기로 예상이 되네요. 예, 다음은 에버턴 대 풀럼. 네, 이 경기도 예, 풀럼의 역배당까지도 예, 무승부나 역배 고려했지만 에버턴의 승 칠십사 퍼센트, 예, 햄무 육십일 퍼센트 언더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여기 분석 정보들 다 써놨는데 예, 카페, 카페를 통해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사우스햄튼 대 크리스탈 경기. 네, 이 경기도 예, 크리스탈의 승리 사십구 퍼센트 확률 나오고요. 예, 무승부보다는 예, 승패 사이드로 보여지는데 예, 프렌승 일 점 사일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예, 크리스탈 승무 사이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이 경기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다음은 토트넘 대 본머스 경기. 네, 이 경기 오늘 예, 삼, 어, 상대 전적이 삼 승 일 무 일 패인데 토트넘이 네, 오늘 예, 무승부 가능성이 제일 높네요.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네, 토트넘이 이기면 한 골차 승리, 핸디캡 무승부 이렇게 보여지고요. 본머스의 세 골차 승리는 없다. 구십삼 퍼센트 예, 오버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예, 다음은 울버햄튼 대 브렌트포드 경기. 네, 이 경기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예, 그래프 확률값대로 예, 브렌트포드가 전력이 더 좋지만 오늘 울버햄튼이 홈에서 승리해서 이 연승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울버햄튼의 일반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빌바오 대 소시에다 경기. 예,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예, 무승부 삼십구 퍼센트. 네, 하지만 빌바오의 승리 확률도 핸디캡 무승부 예, 오십일 퍼센트 볼 수 있는데 언더. 예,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티스와 에스파뇰 경기는 네, 베티스의 마이너스 핸디캡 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핸승이냐 핸무냐, 예, 그것이 문제로다. 이것만 보시면 되겠죠. 예, 카디스 대 레알 마드리드. 네, 이 경기 예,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 육십구 퍼센트지만 예, 다음에 있을 챔스 뭐 문제 없지만 그래도 예, 예전의 기억이 카디스, 제가 레알 마드리드 강하게 본 적이 있었는데 카디스 원정 가가지고 예, 그때 무승부 캔 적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 예, 레알의 승무 사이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지로나 대 엘치 경기. 이 경기 무승부 확률 예, 가장 높아 보이고요. 육십구 퍼센트. 예, 그리고 햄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지로나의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 대 아스날 경기는 아스날 승리. 네, 아스날이 예, 사 승 일 무 패배한 적이 없죠. 아스날 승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헤타페 대 바르셀로나 경기는 처음에 헤타페 승무 사이드로 예상을 했는데 네, 무승부를 주력으로 바셀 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승부 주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노팅엄 대 맨유. 이 경기 예, 맨유의 승, 핸디캡 무승부. 예, 그리고 예, 맨유가 상대 전적이 전승이죠. 전승. 노팅엄한테 굉장히 강합니다. 맨유 승, 햄무 언더 경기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이티 마드리드 알메리아 경기. 이 경기 상대 전적이 일 무입니다. 일 무. 이번에도 네, 이변이, 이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아빠 우리 몇 번이에요?
에이티 마드리드의 예, 무승부 중심으로 예, 에이티 마드리드 일반승, 예, 에이티 마드리드 예, 승무 사이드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발렌시아 대 세비야. 예, 발렌시아 기준으로 예, 세비야가 상대 전적이 훨씬 좋은데 네, 이번에는 발렌시아가 홈에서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예, 승무 사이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렌시아의 일반 승리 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이십이 회차 분석은 마치고요. 예, 구매한, 구매 내역은 네, 일 등이 너무 많이 되면 또 네, 당첨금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네, 카페 가입한 회원들만 위해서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당첨금이 어, 일, 많아, 너무 많아지면 네, 일 등이 너무 많아지면 당첨금이 너무 안 되니까 예, 저희 분석하는 사람들 카페를 통해서만 구매 내역을 공유해 드리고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은 분석 멤버로 참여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분석 멤버로 같이 하면 예, 정말 일 등 당첨 예, 제가 꼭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 멤버님들과 함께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구승무패 이십이 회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